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의 지리산 자락에 위치하는 해발 700m 산 중턱에 올라앉은 주택을 소개드립니다. 맑은 공기와 우수한 자연 경관이 펼쳐진 오늘 매물은 경남 산청군 금서면 방곡리에 소재합니다. 이렇게 깊은 산속에 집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숲속의 골짜기를 따라 올라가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매물입니다. 실거주는 물론이며 자연 친화적인 민박업과 건강한 밥상으로 수익도 창출할 수 있으며 자연 치유와 같은 건강한 힐링과 삶이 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주택 뒤 8천여 평의 우리 임야를 따라 경상남도 기념물인 공개바위를 산책하듯 올라갈 수 있으며 장뇌삼과 같은 임산물이 재배되어 있습니다. 지리산 깊은 산속 특별한 오늘 주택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튜브에서 이동석 중개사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은 정말 특별한 주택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경남 산청군의 전원주택을 여러 군데 소개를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높은 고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전망까지 좋은 곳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경남 산청군 금서면 방곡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드론 영상을 잠깐 보셨겠지만 완전 산속 거의 꼭대기 지점에 우리 주택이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해발 약 700m 높은 곳에 위치를 하다 보니 전망까지 너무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진입 여건이 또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것 같은데 우리 주택 앞까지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길이 주택과 연결되어 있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도 주인분께서 지자체의 허락을 받고 없던 길을 모두 개설을 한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2차선 지방도로에서는 약 10분 정도 경사길이고 커브길도 있지만 차량을 타고 10분 정도 들어오시면은 오늘 우리 주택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4.5톤까지도 이렇게 진출입을 하실 수 있다고는 합니다. 저 역시 아주 무난하게 일단 올라왔고요. 현재 보이시는 이 석축 위쪽에 오늘 주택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입구까지 한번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정면에 오늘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올라온 도로와 석축 위쪽에 주택이 건축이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차량 진출입 아주 널널하게 하실 수 있는 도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을 먼저 들어가기 전에 우리 뒤쪽으로 펼쳐진 임야 약 8100평 정도 되거든요. 다 전체를 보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조금씩 올라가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대부분 곰취나물과 산양삼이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씨를 뿌려서 이렇게 이제 장뇌삼, 산양삼을 재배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바로 이게 보이시죠? 여기가 산양삼입니다. 그리고 앞에 이 나물이 곰취나물이라고 합니다. 이 곰취나물은 해발 700고지 정도 되지 않으면은 자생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을 주민분들도 이 곰취나물을 재배를 하려고 해도 아래 마을에서는 이게 자라나지 않는다고 하고 다 죽어버린다고 하네요. 근데 우리 주택의 뒤쪽으로 이렇게 곰취나물이 전체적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거주하시고 손님들 내어주는 밥상에 이런 자연산 나물들과 산양삼을 올려서 이렇게 함께 내어주시면 그야말로 건강 밥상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 나무 아래에 데크 공간을 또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주 멋지네요. 자, 여기는 해먹을 또 설치를 하셨던 것 같아요. 현재 이곳부터는 지금 임야 도로가 시작이 되는데요. 비포장 도로죠. 뭐 차량은 올라가긴 어렵고 이렇게 등산 코스나 산나물을 캐기 위해서 이 도로를 이용을 할 수가 있고 모두 우리 토지의 임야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전신주를 주인분께서 설치를 하셨거든요. 이 전신주가 있으면은 다음에 이게 전기 사용하시는데 아주 유용하겠죠. 지금 보시는 이 나물이 전부 다 곰취나물입니다. 조금 전에 이게 삼이 있었는데 다시 찾으려고 하니까 잘 보이지 않네요. 또 잘 찾는 분들은 또 금방 알아보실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갔다가 저는 다시 내려와 보겠습니다. 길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 삼아 산책을 하시거나 산나물 캐시러 이렇게 임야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한 30분 정도 올라가시면은 공개바위라는 곳에 또 이렇게 올라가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돌면은 주택의 뒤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 내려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꼭대기로 올라가시려고 하면 좌측으로 이렇게 꺾어서 올라갑니다. 저기 앞쪽에 전신주가 보이고 있죠. 산 중간중간에 이렇게 전신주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 경사도가 상당히 완만합니다. 모두 우리 임야입니다. 임야가 약 8100평, 주택에서 직선거리 약 200m 정도 뒤쪽으로 길게 뻗쳐져 있습니다. 자, 이 임야도 정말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요. 전체 꼭대기까지 올라가지 못하는 점 한 번 더 양해를 부탁드리고 저는 다시 주택 앞마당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2007년도 사용 승인된 벽돌 구조의 단층주택입니다. 면적은 25평으로 거주 형태가 다 갖춰져 있고 농어촌 민박에 등록을 하셔서 민박업으로도 운영을 하셨던 곳입니다. 현재는 이제 산장을 운영하시다가 폐업을 하신 상태고 원룸 2개 호실이 산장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택을 매수를 하신다면은 산장으로 즉시 또 사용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고도에서 자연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산장은 정말 흔치 않거든요. 내부 모습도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주택의 뒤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측면을 통해서 뒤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뒤쪽 공간입니다. 여기에 물통이 보관이 되어 있고 산에서 내려오는 샘물을 보관해서 식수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 식수가 얼마나 깨끗하냐면 주인분께서 최근에 수질 검사를 받았는데 약 10군데의 수질 검사를 동시에 진행한 결과 1등으로 수질이 좋다고 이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수질 검사 성적표입니다. 지금 이 물이 산에서 내려오는 샘물입니다. 사계절 내내 끊임없이 내려오고 있고요. 파이프관을 연결해서 이렇게 물을 잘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완전 공짜물이죠. 수도요금 전혀 들지 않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이 도롱뇽 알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게 도롱뇽 알이거든요. 그리고 도롱뇽 새끼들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리산에서 내려오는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물입니다. 주택의 측면 경계를 따라서 흐르고 있습니다. 불을 뗄 수 있는 아궁이가 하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손님들이 오셨을 때 물소리를 들으며 쉴 수 있는 테이블과 파라솔이 갖춰져 있습니다. 예, 여기가 뒤쪽 공간이거든요. 뒤쪽 공간에 앞서 말씀드렸던 농어촌 민박을 위해서 객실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객실은 방 1개와 욕실 하나, 주방으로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원룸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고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전자제품도 갖춰져 있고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즉시 이렇게 사용 수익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온수 같은 경우는 전기 온수기를 설치를 해 두셨고, 네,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방이 있거든요. 내부의 모습입니다. 아늑하고 깔끔하죠. 난방은 전기 판넬이 깔려 있습니다. 지금 보신 객실이 오늘 우리 주택에 두 개가 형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아기자기한 텃밭을 조금씩 가꾸고 계시고 이렇게 다시 측면으로 돌아왔습니다. 앞에 창고가 보이고 있고 여기도 예쁜 텃밭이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측면에 두 번째 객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 이 방인데요. 현재 물건들이 좀 많이 적재가 되어 있어서 내부까지는 보여드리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보셨던 객실과 똑같은 구조입니다. 방 한 개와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정면은 이렇게 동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앞쪽에는 여러가지 조경수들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가꾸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이 해발 700m 정도 되는데요. 동향으로 바라보고 있죠. 매일 아침 건너편 산에서 올라오는 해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해서 해맞이 산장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주택의 현관입니다. 좌측에 신발장이 놓여져 있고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아주 널널하네요. 중문 안으로는 바로 거실이 나타납니다. 현재 우리 주택의 내부는 앞쪽에 안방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문 하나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세탁실입니다. 층고가 꽤 높은 편입니다. 지금 내부 벽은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오늘 주택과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주택의 거실에는 주인분이 이렇게 읽어오신 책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책을 아주 이렇게 좋아하시는 것 같고, 정면에 화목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안방 같은 경우는 지금 군불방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거실에는 이 화목난로와 전기 판넬을 주로 사용을 하시고 계십니다. 안쪽으로는 주방입니다. 냉장고 두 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음에도 공간은 꽤 널널한 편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또 조금 걱정하실 수가 있는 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다 보니까 수압을 걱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수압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내다볼 수 있는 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공간 보여드렸고, 현재 첫 번째 문은 세탁실, 그리고 이 문은 욕실입니다. 깔끔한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우리 주택 내부에는 두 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안방 쪽에 안에 욕실이 하나 있거든요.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불이 조금 널브러져 있어서 주인분께서 안방은 공개를 하시는 걸 원치 않으셔서 이렇게 말로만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주택 내부에는 총 두 개의 욕실과 안방 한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오늘 매물 설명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고 매매 가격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경남 산청군 금서면의 해발 700고지 지리산 주택입니다. 주택이 있는 대지 153평 이외에도 뒤쪽에 펼쳐진 임야가 약 8100평 정도 뻗쳐 있고요. 그 임야 속에는 전신주가 10개 정도 설치되어 있어 전기 사용은 물론이며 산양삼과 온갖 산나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산장을 운영해 오시다가 여건상 현재 폐업을 했습니다. 오늘 매물은 자연과 함께 생활하며 건강치유 목적으로도 값어치가 있겠으나 그렇다고 아무 수익이 없이 산속 생활을 할 수는 없겠죠. 원룸형 호실이 두 개가 있으니 산양삼과 함께 곁든 건강밥상을 차려드리는 민박으로 운영을 하시면서 거주를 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토종닭도 좀 키우면서 백숙을 제공해도 되고요. 음식 제공은 어렵다 하시더라도 이렇게 좋은 전망의 민박집에서 하루 묵을 수 있다면 누구라도 한 번쯤 방문해 보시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오늘 주택가 임야 일괄 매매 가격은 6억 원입니다. 혹시 임야만 매수를 원하신다면 임야만 별도 매매가 가능하니 별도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문이나 임장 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가격 협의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